프란치스코 교황님은 복음의 회칙 74항에서 대도시의 거대한 공간에서 일어나는 변화와 문화는 새로운 복음화의 기회가 될 수 있고 하느님과 사람들과 환경과 관계를 맺는 새로운 방식을 밝혀서 본질적인 가치들을 고취하는 복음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서울이라는 대도시는 그 어떤 어두운 시간에도 꺼지지 않는 빌딩 숲의 불빛이 있고 때론 자정에도 교통이 막히는 일이 벌어지는 바쁜 장소입니다. 도시가 낮과 밤의 활동 구분이 분명했던 농경사회와는 극적으로 다르다는 특징을 굳이 설명할 이유도 없습니다. 규칙적 생활 패턴으로 일상이 가능한 본당 중심의 신자들이나 도시의 불규칙하고 특수한 패턴 때문에 규칙적인 신앙생활이 어려운 신자들, 교회가 모두 관심 가져야 할 부분이기에 이런 상황을 교회 문헌에서도 다루고 있고 특수사목 분야의 필요성으로 설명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특수사목 현장에서 늘 목격되는 것이지만 도시가 문명화되고 발전이 이루어져도 그래서 편리함이 높아져도 인간 마음속에서 나올 수 있는 교만과 질투와 미움 등은 문명 발달과 더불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도권 안의 직업군에 있는 상당수가 자신이 도움받아야 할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것이 공개되면 진급이나 평가 점수의 약점으로 불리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감추거나 참아야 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마치 닭장에 병든 닭이 구석에 있으면 건강한 닭들이 괜히 가서 부리로 꼭꼭 쪼며 괴롭히는 동물의 생태현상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힘든 부분은 숨기고 강한 모습으로 자신을 이미지 무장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런 슬픈 어상의 분위기를 진짜로 착각한다면 보이는 게 전부라 믿는 그들 앞에 사목자는 무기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진짜 강함이 있다면 강하기 위해 애쓰는 게 없습니다. 3살짜리 아기가 칼로 위협한다고 무서워서 도망가는 어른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어른은 아기가 든 칼로 다칠까봐 걱정하며 칼을 빼서 멀리 옮겨줄 것입니다. 아기와 어른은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당신을 이 지경까지 몰고 온 사람들을 원망하기보다 그들의 용서를 대신 청하셨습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위대한 사랑과 부활로 드러난 전능하신 힘을 믿는 것입니다. 얼마 전 큰사랑봉사회 회원들이 소방관들의 PTSD 예방을 위해 전문가들이 진행하는 HAT 워크숍을 주관한 적이 있었습니다. 시민들을 돌보는 소방관들의 마음에 안전한 즐거움이 나눠지는 귀한 자리였습니다. 이 대도시에는 무엇보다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전능하신 사랑의 힘이 늘 필요한 것 같습니다.